VFX 전문기업 덱스터 스튜디오가 박찬욱 감독의 신작 어쩔 수가 없다의 시각 특수효과를 담당했습니다. 이 영화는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상영 후 기립박수를 받는 등 극찬을 받았으며 덱스터 스튜디오는 고난도의 기술력을 통해 영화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콘텐츠 제작사 웨스트월드가 정보보안 아이에스오 이천칠백일과 품질경영 아이에스오 구천일 분야의 국제표준 인증을 국내 업계 최초로 동시에 획득했습니다. 이를 통해 글로벌 파트너사들이 요구하는 높은 수준의 데이터 보안과 제작 품질 관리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유이 감독이 한국에 대한 헌정의 의미를 담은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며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기법을 활용했습니다. 점차 보기 힘들어지는 이 고전적 기법을 부활시켜 작품의 독창성과 예술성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상영된 두 번째 아이의 유은정 감독은 그동안 한국 영화계에서 비주류였던 자매 서사를 통해 여성 간의 복잡하고 입체적인 관계를 그리고 싶었다고 연출 의도를 밝혔습니다.
최근 국내외 콘텐츠 제작 현장에서 intimacy 코디네이터의 역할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배우 간의 신체 접촉이나 노출 장면 촬영 시 배우의 심리적, 신체적 안전을 보장하고 촬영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전문적으로 조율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이 총상금 삼천만 원 규모의 이천이십오 상상을 실현하는 아이 영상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필수적으로 활용하여 제작한 일 분 이내의 숏폼 영상이나 오 분 이내의 단편 영화를 공모하며 에이아이 시대의 새로운 창작자 발굴을 목표로 합니다.
한국영화아카데미의 김홍천 센터장은 K-콘텐츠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에이아이 기술 이해와 활용 능력을 갖춘 융합형 인재 양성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나리오 개발부터 후반 작업까지 에이아이를 창의적 도구로 쓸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의 배우 겸 감독 오다기리조가 신작 영화의 배경미술 제작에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했습니다. 그는 에이아이를 통해 인간의 상상만으로는 구현하기 힘든 독창적이고 초현실적인 비주얼을 창조해내며 영화 미학의 새로운 가능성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영화 제작비를 획기적으로 절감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버추얼 프로덕션 환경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해 배경을 생성하고 후반 작업에 씨지, 편집 등을 자동화함으로써 일부 독립영화의 경우 제작비가 기존 방식의 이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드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에이아이 스타트업 콰이서우가 개발한 비디오 생성 모델 클링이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성능이 향상된 업데이트 버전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번 버전은 더욱 정교하고 긴 영상을 생성할 수 있어 영상 업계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의 에이아이 연구조직 엔씨에이아이가 한국콘텐츠진흥원이 주관하는 백억 원 규모의 K-콘텐츠 에이아이 혁신 선도 프로젝트 주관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엔씨에이아이는 씨제이이엔엠, 하이브 등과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AI 기반 K-팝 안무 및 음원 생성, 디지털 휴먼 기술 고도화 등 K-콘텐츠 제작 공정을 혁신하는 과제를 수행할 계획입니다.
국내 콘텐츠 시장의 성장을 넘어 한국이 아시아의 콘텐츠 허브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할리우드 등 글로벌 제작사들의 대규모 프로젝트를 국내로 유치할 파격적인 인센티브 제도가 시급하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높은 수준의 제작 인프라와 함께 세제 혜택 등이 병행되어야 한다는 분석입니다.
대원 미디어가 대표 아이피 아머드사우루스를 아머사우루스로 리부트하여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글로벌 공략을 본격화합니다. 오는 시월 십삼일 디즈니 엑스디 채널에서 첫 방영되며 K-팝 아이돌 그룹과 협업한 오에스티를 발매하고 뉴욕 코믹콘에 참가하는 등 대대적인 마케팅을 펼칠 예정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에 발맞춰 미래 영상산업을 이끌어갈 핵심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한국영상대학교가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대학 측은 각기 다른 분야에서 활약 중인 삼 인 삼색 전문가를 초빙하여 릴레이 특강을 개최한다고 예고했습니다. 이번 특강은 현업 최고의 전문가들이 가진 생생한 경험과 노하우를 학생들에게 직접 전달함으로써 교실에서 배우기 어려운 실무 지식과 산업의 미래 전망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력을 제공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일본의 전설적인 만화를 원작으로 한 영화 침묵의 함대 북극해 대해전이 드디어 국내 극장가에 상륙했습니다. 이 작품은 심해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예측 불가능한 잠수함 전투와 고도의 심리전을 스크린에 긴박감 넘치게 구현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관객들은 거대한 잠수함들이 펼치는 육중한 전투 장면을 통해 이제껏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차원의 해상 전투 스릴을 만끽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아 최대의 영화 축제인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영화 바보의 신분 출연진이 뛰어난 앙상블 연기를 선보인 공로를 인정받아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영화 속에서 각자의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환상적인 연기 호흡을 보여준 배우들은 이번 수상을 통해 그들의 연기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머루랑 다래를 먹고 청산에 살겠노라. 열리열리 열랑성 열라리 열라. 우는구나 우는구나 새야 자고 일어나 우는구나 새야.